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과 OGC 니스 간의 2023-24 시즌 쿠프 드 프랑스 8강전 경기가 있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상대한 OGC 니스는 올 시즌 프랑스 리그앙에서 11승 7무 7패로 리그 6위 자리에 위치한 중상위권 클럽으로서 올 시즌 OGC 니스는 파리 생제르맹의 홈에서 펼쳐진 5라운드 맞대결에서 파리 생제르맹에게 충격에 2대3 패배를 안겼던 정말 충격의 이변을 만들어냈던 팀이긴 하지만 OGC 니스는 최근 리그앙 5경기에서 0승 1무 4패로 정말 심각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이전에 파리 생제르맹이 패배했던 때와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진 파리 생제르맹에게 상당히 우세한 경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잔루이지 돈나루마 골키퍼, 리카 에르난데스, 루카스 베랄두, 누누 멘데스, 파비안 루이스, 워렌 자이르 에메리, 비티냐, 이강인, 우스망 뎀벨레, 킬리앙 음바페, 곤살루 하무스 선수까지 최근 계속해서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는 이강인 선수가 다시 한번 미드필드에서 기회를 받으면서 주전 선수로서 입지를 다졌고, 특히나 이번 경기는 부담이 덜한 리그 경기와는 달리 한 번의 패배가 탈락으로 이어지는 FA컵에서의 선발 출전인 만큼 아직 완전한 팀의 주전이라고 보긴 어려운 이강인 선수에게는 굉장히 유의미한 출전 기회가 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은 확실히 갖고 있는 전력 차이가 있는 팀인데다 최근 기세에서도 차이가 있는 만큼 완전히 지배적인 경기를 펼쳤고 전반전 볼점유율 수치가 무려 7대3을 넘어가는 압도적인 차이가 나올 만큼 초반 파리 생제르맹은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면서 니스를 몰아붙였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은 전반전 14분 만에 페널티 박스 안에서 파비안 루이스 선수와 환상적인 2대1 패스를 주고받은 킬리앙 음바페 선수가 멋진 득점을 성공시켰는데, 이번 음바페 선수의 득점 장면은 이강인 선수의 크로스로부터 나온 득점이었고 이강인 선수는 선제골에 대한 기점을 제공하면서 득점에 관여를 했습니다. 사실 이강인 선수가 크로스를 시도하기 전에는 전혀 크로스를 시도할 만한 각도가 나오지 않았지만 이강인 선수가 스스로, 이강인 선수가 직접 수비진 사이에서 휘저는 드리블을 통해 크로스할 타이밍과 각도를 만들어냈다는 부분에서 이강인 선수의 기여도가 매우 높은 득점이었습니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은 33분 니스의 불카 골키퍼가 정말 치명적인 실책을 저지르면서 파비안 루이스 선수가 추가골을 터뜨렸고 경기는 완전히 파리 생제르맹의 분위기라고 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파리 생제르맹은 37분 제레미 보가 선수 한 명에게 수비 라인이 완전히 허물어지면서 라보르드 선수에게 추격골을 허용했고 실점 이후 전반전 막판에는 계속해서 니스에게 위협적인 찬스를 허용하는 등 졸전을 펼친 끝에 전반전 스코어를 간신히 2대1 리드 상태로 마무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하프타임 휴식을 취한 뒤 후반전에 돌입한 파리 생제르맹은 확실히 한번 흐름을 끊고 갔기 때문에 안정을 되찾았는데 팀의 높은 볼 점유율과 함께 중원에서 많은 볼을 배급받은 이강인 선수는 혼자서 수비 3명 4명을 무력화시키는 미친 탈압박 후 패스로 찬스를 만드는 등 오늘 경기에서 공을 잡고 드리블 쳤다 하면 거의 메시 선수를 연상시킬 만한 정말 미친 폼을 보였고 그야말로 중원을 씹어먹었다고 해도 될 정도로 드리블 감각은 최고였습니다.
결국 파리 생제르맹은 60분 비티냐 선수의 크로스를 이어받은 루카스 베랄두 선수가 추가골을 터뜨리면서 두 골차로 리드를 벌렸는데, 이 득점 역시 이강인 선수가 비티냐 선수에게 기점 패스를 제공을 하면서 이강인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두 골 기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64분 이강인 선수는 직접 프리킥을 시도를 했는데 이것이 불카 골키퍼의 선방에 이어 골대를 맞으면서 거의 인생골이 될 뻔했던 찬스가 아쉽게 무산되었지만 정말 이강인 선수의 절정의 감각을 엿볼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결국 파리 생제르맹은 이번 경기 이강인 선수의 두 골 기점 맹활약에 힘입어 3대1로 승리를 거두었고, 이번 경기 승리를 통해 쿠프 드 프랑스 4강전에 진출하면서 또 하나의 타이틀 획득에 상당히 가까워졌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이강인 선수는 공수 양면에서 뛰어난 스탯를 기록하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펼쳤고 평점 7점대의 높은 평가를 받으면서 성공적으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파리 생제르맹과 OGC 니스 간의 쿠프 드 프랑스 경기에 대한 파리 생제르맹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수비적으로 좀 더 강화하면 된다. 니스는 전반 후반부터 경기에 나서며 와이드한 지역에서 발판을 마련했다. 미드필더는 템포를 설정하는 데 훌륭한 역할을 했고 오늘은 이강인, 비티냐, 파비안 루이스가 미드필더를 맡고 있다. 가자 파리 생제르맹. 이강인이 오늘 멋진 경기를 펼치고 있다. 오늘 최고의 선수 파비안 루이스, 킬리앙 음바페, 비티냐, 이강인, 루카스 베랄두, 누누 멘데스. 최악의 선수는 워렌 자이르 에메리. 루카스 베랄두, 이강인, 브래들리 바르콜라, 누누 멘데스, 워렌 자이르 에메리 등 젊은 선수들이 재능에 맞게 발전한다면 3, 4년 뒤 선수들의 수준은 어떠할지 정말 상상이 안 된다. 이강인은 프리킥으로 골을 넣기 직전이었다. 이강인의 미친 프리킥과 불카 골키퍼의 선방. 파리 생제르맹의 쿠프 드 프랑스 경기에서 선발 출전한 이강인이 니스를 상대로 아름다운 프리킥을 날렸지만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다. 이강인은 후반전에 괴물 같은 활약을 펼치고 있다. 등등 많은 파리 생제르맹 팬들이 이강인 선수의 오늘 경기 정말 놀라운 활약에 대해 극찬의 메시지를 보냈고 팀의 승리에 기뻐했습니다. 오늘 경기는 정말 이강인 선수가 마요르카에서 보여줬던 활약이 그대로 나온 절정의 탈압박과 탈압박을 통한 기회 창출을 계속 만들어냈던, 제 개인적으로는 파리 생제르맹 이적 후 가장 뛰어난 활약을 펼친 경기가 아니었을까 싶고, 오늘의 이강인 선수의 활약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지켜봤기 때문에 향후 주전 경쟁에 있어 훨씬 더 수월한 상황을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경기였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최근 대표팀에서의 갈등 문제로 인해 여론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지만 소속팀에서 꾸준한 활약을 토대로 향후 대표팀에서도 사람으로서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활약과 커리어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